어이, 할아버지. 뭐, 뭐.
어, 어디서 그렇게 딱 붙는 청바지 입고 다녀. 요즘 애들은 질염 걸리겠어, 질염 걸리겠어, 아주 그냥.
누구지? 누구야?
할아버지 잘하시네요.
누구야?
어머! 돼지!
어, 피그였어, 미친. 어쩐지 누가 나한테 숨소리를 내, 내뱉더라고, 미친.
피그?
아, 나 진짜,
어, 피그, 피그.
덜덜.
진짜 깜짝 놀라서 비명 질렀네, 씨.
<laughs>
간만에. 왜냐면 내가 계속
어. 아니, 막 그 일 호선 하라, 어, 어.
도도새인 줄 알고,
아, 그래서 그런 거였어?
어, 도도새한테 계속 뭐라고 하고 있었는데 그쪽 봤는데 알고, 뭐가 얼굴에 쓰고 있어.
<laughs> 덜덜덜.
아니, 근데 하필 또 이제 그 옷 색깔이 나랑 비슷하잖아, 저, 저 피그가.
어, 아이고.
<laughs>
나 지금 지하실 앞에서 죽은 것 같은데.
<gasps> 할아버지 닙직해졌네.
아이고, 곧 눕겠다, 이거. 대하 있나?
하이로.
프렌드 쉴드.
돌리던 건 구십 퍼센트예요.
아, 안 돌아갔구나. 오케이.
안 죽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쉽게 죽어줄 수 없지.
으.
말해.
어, 불토 생겼어, 씨발.
감기가.
먹어.
큰 집 바로 앞인데, 이거. 출구 바로 앞인데, 이거.
가성비 피죽인가?
불 또 찾았어요?
어.
빨리 타줘.
아니, 출구 따다가 딱 뒤돌아봤는데 불토 있는겨.
<laughs>
이제 없어.
비열하게 웃는 중.
카대리 혹시 와줄 수 있나? 여기 문 열러? 나 구출각 좀 보게.
그래.
이거 약간 상사처럼 말하지 않았어요?
이쪽
카대리 주말 출근 해줄 수 있나? <laughs>
시- 갑자기 싫어졌어.
끔찍해.
근데 어느 쪽?
구경.
와서 겨드랑이 좀 만지자.
좋았다. 예시계 있다.
<laughs>
음, 돌리는 게 좋지.
큰 집, 큰 집.
큰 집에 있다고?
응, 갔어.
어글이란. 아, 불토가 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큰 집에 너스가 갔어.
아, 알겠다, 알겠다.
아! 또다시 발견된 초코.
정보에. 저건 정보 미스야.
그러니까 큰 집이라고 말하니까 큰 집에 뭐가 있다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
그 집에,
그래서 내가 큰 집을 가서 어그를 먹었잖아!
큰 집에 이제 내가 있어. <laughs>
<laughs> 그런 아무 쓸데없는 정보.
네.
<laughs> 아, 어, 불, 큰 집에 불토가 있네.
아, 그려?
이거 축복 좀 하게 시간 좀 오래 끌어봐라. <laughs>
할아버지 힘들다.
저 찾았어요?
<laughs> 하이루.
아이루? 이거 호재라서 놓쳤다.
아.
발전기 돌리는 나에게 눈이 팔린. 아이고, 이쪽에도 발전기네.
당신은 나를 죽이기에 온 킬러인 걸까?
나 말이야?
<laughs> 아니, 뭐,
나. <laughs>
아, <laughs> 또 토스 안겨?
저기 카데리.
아, 개웃기네 진짜.
<laughs>
할아버지가 돌리던 건 제가 돌릴게요.
아, 아니 너무 웃겨.
씨,
가세요. 시계도 뺏기 전에.
나, 저 사람 사이코.
안녕 할배.
암살이.
<laughs>
여기서 죽여야
이거 할아버지 이거리라 가지고.
음, 사려야 돼.
음.
맞아, 누가 암살자를 나한테 자꾸 보내가지고.
<laughs>
흰공둥 남자.
어머, 호재 이사했네? 어느새?
맞아. 여기 위험해 보여서.
안락하고 좋았는데 말이야.
할아버지 쓰시라고요.
근데 얘는 한 번은 어그로를 먹으면은 그 잘 빠지지가 않네.
포기하지 않아.
이제 내가 가성비로 피죽 확인을 해볼게.
저 녀석이 꽤 그거 지조 있어.
<laughs> 없네.
없네.
하지만 아까 나에게 왜 자꾸 왔었던 거지? 내가 하스트 만든
아, 그러게. 할아버지가 맛있어 보였나봐. 다컴 다컴.
얼마나? 위험하구만.
지금 네 명 다 여기 있네.
위험해, 위험해.
림마 그래도 동국이 좀 봐주네.
<laughs> 동국이 죽인다.
<laughs> 안 죽여.
<laughs> 안, 안 죽이네?
그냥 쳐다보고 있어. <laughs>
저 근데 저 동국이 때문에 우리 지금 하드 모드야.
음.
그니까.
어, 이걸 못 봤다고? 정말. 아담은 갓캐.
나
림마 가까이 왔다.
응.
내가 이렇게 진짜 이 아담 저, 저 친구 감마값 올려야겠다 이거. 아담을 못 보네. 서 있는 아담을.
그 집에 있었어, 같이.
음. 이제 온다 온다 온다. 큰오리. 나 진짜 개역겹네. 라보는 없구나 녀석.
<laughs> 눈부셔 하던가요?
네. 괴로워하더군요.
어, 동구.
공치남.
동크르크르. 얘 왜 이래? 나 놔주려고 하는데?
시시한 종구인가?
뭐야? 아, 미친놈이네, 이거. 그래서 계속 종치면서 따라와요.
<laughs> 보여 보여.
스트레스 받아.
아, 스트레스 받겠다. <laughs>
다 카자는 건가?
잘못 걸렸어, 씨. 미팅남한테 걸리면 답도 없는데.
<laughs>
아, 여기 있네.
뭐야, 태평사 구경하고 있어, 씨.
만났네.
할아버지가 맛있게 도망가니까 자꾸 쫓아가는 거 아닐까?
걔야, 뭐야.
그, 이거, 이거 걔 변태 새끼인데?
비켜, 이 이놈아. 비켜, 니마! 쟤 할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최애캐 아니야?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오, 이제 다시 나한테 원한이 옮겨갔어. <laughs> 사다코야, 뭐야, 이거?
어, 저 여자랑 마주치면 안 되겠다.
아, 혹시 그건가? 그, 이거 판자 내리고 싶은 건가? 그 판자 뽀개기.
너 내려줬으면 까, 까, 포개던가. 아, 자기 몸에 맞춰달라는 건가?
그런 건가? 그러니까 몸에 맞추든 뭐든 아닌가?
아, 몰라. 그냥 변태야.
뭐 어쩌라는 거야?
노예남인가?
너무라는 건가? 아, 뒷목 잡기 뭐 그런 거 있나 보다.
아, 안 잡는데?
맞네, 맞네. 할아버지는 안 다쳤으니까 때린 거고. 여기는 토끼 상대로 어그로하기 구릴 것 같으니까 빨리 돌려서 올 일 없게 해야겠다.
님마 어딨냐? 짝집 쪽에 있나?
갔, 갔네.
이제 짝집 쪽으로 오네요.
어,
아이, 이거 제법 돌려서 샅샅이 뒤질 텐데, 이거. 그러네.
난 요이치랑 큰 집.
음, 부정한 개입이 생각보다 오래가서.
백이십 초인가? 개빡쳤어, 토끼.
아,
큰 집 간다.
안녕하셔.
안 안녕해!
오, 멋진데, 요이치!
요이치 막아줬어?
목을 가져갔어, 가져갔어.
오, 멋있는데?
오,
와, 씨, 결혼해야겠는데요?
나는 뒤만 보느라 몰랐다. 그리고 큰오리의 엉- 엉덩이로 나를 막았다.
맞아. 나의 큰 엉덩이로.
그리고, 그리고 벌레 컷 당했다.
<laughs> 잠깐 멋있고 지금 추해졌어, 돌체.
아니, <laughs>
아,
쟤는 우리에게 웃음거리가 된 걸 알고 있을까?
모르겠지.
어, 얘, 발, 그거 없나 본데, 도끼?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오기.
던질 거 없나 봐.
예식에 있당.
근데 당신이 어그로 폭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쪽은 약간 죽음의 그거야.
그다음에 플레이스. 아, 돌체가 또다시 <laughs> 바로 죽는 건 아니겠지?
어, 돌체. 와, 씨. 님들 삼각관계예요?
그렇고 그런?
아니, 자꾸 벌레 컷 당해.
<laughs> 돌체가 계속 그걸 먹어주는데, 어글은 먹어주는데,
제법. 어어.
돌체 어글 내가 먹어줘야 되는데.
돌체 어딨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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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 씨발, 진짜.
아이고.
내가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이고, 발전기 터뜨렸다.
저 어글인데.
이
아,
어, 치료하러
주스러 왔어.
다시 돌아가,
가볼게요.
근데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이거 대신 맞아주기라도 해야 될까?
아.
그렇네.
어, 갈고리 어디냐? 아, 씨.
여기 앞에 있다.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어.
다음.
나 나도.
<laughs> 다음.
어, 씨.
다음. 이거 치료해야겠다, 보이는 데서.
여기 다 흩어져서 자- 자가치료
그래, 어글,
아니, 아니, 그, 그, 그냥 어그로
모임하네.
어글 끌으려고.
끌라고. 어, 어.
아.
저 사람 노걸이니까. 나도 노걸이잖아. 리퍼 어딨냐?
근데 우리 완전 무시하고 쫓아갔거든, 요이치.
그걸 느꼈으니까 막걸리나.
근데 어그로 풀었 풀렸어, 풀렸어. 얘 호재에서 치료 중이야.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돌체 눈물 흘릴 듯.
내가 어그로.
음흠. <laughs> 그만 뛰어다녀. 안전한 데서 발전기나 돌려.
집 쪽에 있는 거 하나는 돌려야 돼요. 저기 두 개 있어요.
음.
저 돌체가 돌리는 거는 혼자 외딴섬인 거고.
나 어그로 빠졌어. 아마 토끼도 뭉치게 하려고 지랄할 듯?
음.
어?
어머.
어, 멘탈 깨졌네.
아.
음.